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운세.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 돼지띠는 감정을 죽이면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운세예요. 현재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분은 성과를 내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. 아직 취업 준비생인 분들은 진로와 관련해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친구나 가족과 의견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. 예를 들어서 결혼을 추진하고 있는 분들은요, 준비 과정에서 친정, 이 감정적인 대응은 자제하고 논리적이고 침착한 감정 조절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생 돼지띠는 꼭 필요한 지출이 발생합니다. 비즈니스 운을 먼저 보면은요, 나의 번뜩이는 이 아이디어가 채택이 되고 중요한 프로젝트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운세입니다. 성과를 내어 인정받을 가능성이 아주 크네요. 감정을 죽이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대처해야 합니다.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. 다만 돈을 쓸 때도 감정은 집에 두고 오는 게 좋겠습니다. 충동구매라고 하죠. 이천이십오 년에는 홧김에 쓰는 돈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돈을 아껴두는 게 좋습니다. 가정운을 보면은요, 자녀가 학업이나 진로에서 나에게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. 실질적인 조언과 금전적인 지지가 필요한 겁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는 눈을 부릅떠야 돈과 성공이 따라오는 한 해입니다. 천운이 이 수직 상승을 하는 시기이므로 꼭 챙겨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. 계약서 같은 법적 서류는 꼼꼼하게 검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어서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 돼지띠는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으니 가정이 편안하면 돈과 성공이 따라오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다만 예상보다 지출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예상이 되는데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최근 가족 간의 작은 의견 충돌이 있었거나 사소한 오해가 쌓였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감정의 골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조금 주의하셔야 할 시기인데요. 무리한 활동으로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생 돼지띠는 가정에서 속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가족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.